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마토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는 리테일앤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거래처를 등록하고 관리하는 거래처 관리 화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거래처 관리는 상품의 기초코드, 거래처 관리라는 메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신규 버튼을 눌러서 거래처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래처 코드와 거래처명은 빨간색 점 표시가 있기 때문에 필수값이다 라는 정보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거래처 코드와 거래처 명을 넣고 저장하게 되면 거래처 정보가 생성되게 됩니다. 이때 기본 정보에서는 해당 거래처의 사업자 번호라든지 업태, 업종, 대표자, 상호명, 주소 등등을 입력하시고 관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거래처 관리에서 중요한 사항은 거래 구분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필수값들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당 거래처의 거래 구분이 직영거래처일 경우에는 거래처 코드와 거래처 명만 필수값이지만 해당 거래처가 판매분 매입 거래처라면 기본 마진율이 필수값으로 변하게 됩니다. 수수료 매장, 수수료 매장 거래처일 경우에는 기본 판매 수수료율이 필수값으로 변하게 됩니다. 임대갑일 경우 역시도 판매 수수료, 카드 수수료, 앱 수수료, 포인트 적립, 사용 부담률에 대한 수수료 정보가 필수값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때 이 수수료 정보들은 수수료 매장 지불관리에서 정산하실 때 기재한 수수료액이 정산금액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별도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사항들입니다. 이 밖에도 수수료 매장 지불 금액 관리라든지 다중승인을 사용할 경우에는 밴 터미널 아이디와 밴 터미널 상호 등등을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결제 정보에서는 해당 거래처의 결제에 관한 내용들을 입력하실 수가 있고, 이 역시도 외상매입 지불 관리 화면에서 연동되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시면 나중에 정산하실 때 조금 더 용이하게 지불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발주 정보 역시도 해당 거래처에 대해서 자동 발주를 사용할지 사용하지 않을지, 자동 발주를 사용한다면 어떤 계산법을 통해서 자동 발주를 진행할지 여러가지 정보에 대해서 입력하고 관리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상품 목록과 원장 정보, 변경 로그 세 가지 화면에 대해서도 추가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품 목록 탭에서는 해당 거래처에 어떤 상품들이 연결되어 있는지 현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상품들이 언제 매입됐고 언제 판매됐는지, 그리고 매입 단가와 판매 단가는 얼마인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클릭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 상품의 상세 관리라든지 매입 매출 현황, 주요 항목 일괄 변경 화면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원장 정보 탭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 거래처에 대한 지급 원장 정보가 표출되게 됩니다. 해당 거래처에 이월된 잔액은 얼마인지, 당기에 매입한 외상 금액은 얼마인지, 그리고 어떤 결제 수단으로 결제를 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남은 잔액은 얼마가 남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변경 로그는 해당 거래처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변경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래처 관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